강가에서 캠핑 중에 목격한 기묘한 이야기. 어느 여름밤 우리 일행은 강가에 캠핑을 갔어. 별빛도 쨍하고 물소리도 시원해서 밤늦도록 술 마시고 떠들다가 친구 하나가 조용히 나직이 말했어. 저거 봐. 저기 강가에 여자 혼자 앉아있네. 우린 한참 그 누군지 쳐다봤지. 캠핑 오는 사람들 중 한 명일까 싶었지만 할머니처럼 보였어. 옷도 왠지 옛날 옷이고 배낭도 없고 그냥 혼자 앉아서 강물만 바라보고 있더라고. 옛날 옷 입은 할머니 혼자 캠핑 온다는 것도 좀 이상하잖아? 갑자기 궁금해서 나 혼자 조심스럽게 다가갔어. 할머니, 여기서 뭐 하시는데요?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등을 돌리고 앉아 있던 채로 대답 안 하시더라고. 그래서 몇 번 더 물었지. 그랬더니 느릿느릿 고개를 돌리면서 하는 말이, 아가, 물 너무 차갑구나. 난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어 옷깃을 세웠어. 그 할머니 얼굴을 처음으로 가까이에서 볼 수 있었거든. 그런데 분명 사람인데 뭔가 좀 이상했어. 마치 강물에 비친 달빛같이 창백하고 온몸이 축축해 보였어. 너무 무서워서 바로 돌아갈랬더니 할머니가 갑자기 내 손을 잡았어. 손은 축축하고 차가웠어. 너무 놀라서 소리 지르며 할머니 손을 뿌리쳤지. 그리고 나서 바둥거리듯이 일행한테 뛰쳐나갔어. 친구들한테 이야기했더니 아무도 믿어주지 않고 나만 취했다고 했어. 다음 날 아침 일어나서 강가로 갔는데 거기엔 아무도 없었어. 그런데 갑자기 누가 어깨를 두드려서 돌아봤다가 식겁했지. 거기에 서 있던 건 지금까지 우리 캠핑을 같이 했던 친구 중 한 명이었어. 그런데 그 친구 얼굴이 너무 창백하고 눈빛이 희미해서 놀랐지. 내가 바로 물었지. 야, 너 괜찮아? 얼굴이 왜 그래? 친구는 달빛에 비친 듯이 창백한 얼굴로 나한테 속삭였어. 그게, 나 어젯밤에 이상한 꿈 꿨는데 맨발로 강가를 걷고 있었어. 근데 물속에서 누군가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지. 그 소리에 이끌려 물속으로 들어갔던 것 같아. 깨어보니 여기 있더라고. 그 말을 듣고서야 나는 정신이 번쩍 들었어. 그런데 그 친구 발을 내려다보니 양말이 축축하고 물기가 배어 있었지. 우리는 서로 얼굴을 쳐다보다가 또 소름이 돋았어. 그때였어. 우리 등 뒤에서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리더니 갈대 사이로 작은 물결이 이는 걸 봤지. 우리가 캠핑한 그 자리, 강가에 그 할머니가 앉아있던 그 위치였어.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할머니가 앉아 있었던 곳에는 작은 비석 같은 게 있었어. 우리 중 한 명이 여기 근처 마을 이야기를 좀 들어봤다면서 여기 예전에 수해가 나서 많은 사람들이 물에 빠져 죽었대 라고 중얼거렸어. 순간 우리 모두 깨달았지. 할머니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다고.